네, 이곳은 제가 이제 얼갈이 배추 열무 파종을 할 자리인데요. 평수는 한 평에서 한 평 반 정도 되려나, 그 정도 규모고요. 사실 아직 파종 시기가 조금 일러요. 여기 보시면 하우스로 할 적에는 3월 하순, 그리고 노지에는 4월 중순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파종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심는 거고요. 저는 이제 여기 이제 파종을 해놓고 비닐을 씌울 거예요. 아직은 날씨가 다음 주까지는 꽤 추운 걸로 예보가 되고 있거든요. 오늘 새벽에 기온이 영하 6도까지 떨어졌고 아마도 내일도 어, 영하권일 것 같아요. 지금도 어, 자, 어저께 여기 한방눈이 쏟아지고 있고 오늘도 지금 눈방울이 지금 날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씨앗 파종을 얼갈이만 해놓고 어, 비닐을 좀 씌워서 보온을 좀 해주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얼갈이 배추만 심는 이유는요, 얼갈이 배추 성장 속도가 열무보다는 좀 성장 속도가 늦거든요. 보통 우리가 열무김치 담글 적에 열무랑 얼갈이 배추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김치를 담그잖아요. 물김치든 뭐 아니면 뭐 겉절이든 간에. 근데 이제 같은 날 이렇게 뽑아서 이게 김치를 해보려고 하면은 얼갈이가 훨씬 작게 자라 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이 얼갈이 배추를 먼저 파종하는 게 좋아서 먼저 파종을 하고, 그리고 열무는 다음 주에 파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종하는 방법은요, 그냥 가볍게 이렇게 어, 가볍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알도 굉장히 모래알처럼 작아요. 많이 하지 않고 한 요 밭 면적의 3분의 1만 하겠습니다. 그 열무 물김치라든지 겉절이 할 적에 얼갈이는 사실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 3분의 1만 솔솔솔솔 이렇게 뿌려 놓고, 열무 겉절이, 열무 물김치 참 좋죠. 예, 이렇게 밭일하고 닭 집에 가가지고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소면 끓여가지고 물국수 끝내주잖아요. 침이 꼴깍꼴깍 넘어갑니다. 이렇게 뿌려놓고, 가볍게 뿌려놓고, 남는 거는 아, 남는 거는 또 냉동실에 보관을 해 놓으면은 내년에도 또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요거 3년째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뿌려 놓고 여기다가 쇠스랑을 석석 긁어도 되는데, 지금 물을 보습을 하기 위해서 물을 뿌려 놨기 때문에 이 쇠갈퀴로 긁는 건 안 되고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그냥 마른 흙을 위에다가 사사사 이렇게 뿌려서 덮어줍니다. 그냥 아주 가볍게 덮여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너무 두껍게 덮으시면 안 되고요. 살짝 안 보일 정도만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이 심을 필요는 없고, 집에서 가족들이 간단하게 먹는 양은 한 편 반 정도만 충분해요. 이걸 뭐 지인들에게 나눠주고 하려면은 한 두세 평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이것만 해도 저희 집 식구들은 충분히 먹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만 심습니다. 심는 방식은 이렇게 하니까요. 잘 따라 해가지고 좋은 열무 얼갈이 배추 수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열무를 같은 방식으로 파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